네.
걸그룹 트와이스의 인기가 아주 대단하다고요?
네, 아주 대단합니다. 이 데뷔 때부터 주목받았던 걸그룹 트와이스는 발표하는 곡마다 연속 히트를 기록해 세워왔는데요. 사실 이번 곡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. 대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녀들이 직접 만나고 왔는데 함께 보시죠.
네.
떠나버렸으니까.
대세 걸그룹 트와이스가 또 한 번 가요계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신곡 하트 쉐이커가 발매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그 인기를 증명하고 있는데요.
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, 하나, 둘, 셋!
One in a million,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무래도 저희 노래가 어, 따라하기 쉬운 안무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어, 많이 따라 불러주시고 해주시는 것 같아요.
Cheer Up이나 그런 노래도 운동할 때 되게 잘 들으면 운동이 잘 된다고 하시는 걸 들었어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저희 노래가 좀 박자나 그런 게 운동하기 딱 좋은 노래인가 생각했습니다.
한번 들어볼까요?
네.
아우, 막 신이 납니다. 이 데뷔 이후에 발표하는 곡들마다 히트를 시키고 있는 대세 걸그룹 트와이스. 해외에서도 이미 그 인기는 대단한데요. 이미 첫 정규 앨범으로 한국 걸그룹 최초 빌보드 월드 차트 이관왕에 올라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오, 몰랐답니다.
어, 몰랐어요.
많은 분들이 좋아해주고 계시니까 저희는 좋아해주시는 그 마음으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결과가 뭐 좋게 저희가 한 만큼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You're my shaker shaker 놓치기 싫어. You're my shaker shaker 어떡해.
어, 너무 깜찍하네요.
네, 귀엽죠? 특히 일본에 데뷔하자마자 트와이스 열풍이 불 정도로 일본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.
어, 일본 팬분들께서 저희의 또 장난스러운 모습이나 또 따, 따라하고 싶고 귀여운 포인트 안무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저희 멤버 중에 세 명이나 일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의사소통 면에서도 굉장히 어, 잘 돼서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요?
음, 네.
네, 트와이스표 캐롤까지 선보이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제대로 전해준 그녀들입니다.
네, 올 한 해도 저희 트와이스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너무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올 한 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지금까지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사랑스럽습니다. 네, 내년에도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